안녕하세요, 유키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고조 각성한 후에 스탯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특성으로 이거 뭐야, 레인지 일짜리가 두 개 붙었거든요. 이거는 그냥 상관 안 하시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소환할게요. 백 레벨입니다. 최대치 레벨이기 때문에 스킬이 생깁니다. 스킬. 일단 이거 마지막에 보도록 합시다. 계속 강화를 합시다. 공속이 되게 빠르더라고요. 아, 자, 이렇게 뭐 바뀌는데 일단은 이거 다 삭제해주고 공격 모션을 한번 봅시다. 이렇게. 자, 이렇게. 이게 각성 전에는 마지막 강화를 했어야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오, 전체 범위 계속 강화할게요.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Hollow purple이네요. 자, 이렇게 뭐야. 오, 넓어, 넓어, 넓어. 야, 씨. 이 정도면 스타크 저리 가라는데? 자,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어, 뭐야. 뭐지? 레인지 일짜리 두 개 붙었다고 이렇게 높아진다고? 오, 씨. 자, 일단 계속 업그레이드. 자, 업그레이드는 구가 끝입니다. 그리고 최종적 데미지는 오만 천, 그리고 공속은 오 점 칠, 그리고 범위는 사십구 점 오입니다. 자, 그럼 이제 스킬을 봐야겠죠? 아, 이 스킬이, 예, 고조가 데미지가 두 배로 되면서 공격을 한번 하고 난 후에 애들을 멈춘다고 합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멈췄어요. 멈췄어, 멈췄어. 아, 이런 식으로 멈추는구나. 쿨타임이 좀, 오, 살짝 짧은 느낌이 드네요. 오, 살짝 짧, 짧아요. 이거는 딜캐도 되고 이제 서포터도 되는. 근데 솔직히 저는 딜캐 쪽이 더 적당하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이제 저희가 막 이제 랭커 공략을 할 때 뭐 스타크를 간혹가다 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건 스타크 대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스타크처럼 이게 일직선이 막 엄청 넓은 건 아니지만 그만큼 이게 공속이 짧고 범위도 엄청 넓어요. 근데 데미지도 스타크 버금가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스킬까지. 스킬 쓰면 데미지 두 배로 한번 들어가고 멈추고. 이 정도면은 그냥 딜캐로 쓰는 게 맞다고 봅니다. 이게 범위가 넓어서 또 이제 대충 딜캐를 여기다 소환한다고 해요. 그리고 여기다 서포터캐. 근데 얘는 애초에 범위가 넓어서 이게 됩니다. 여기까지 다 나여서 그냥 여기서 스킬 써도 상관없습니다. 또 얘가 스킬 한 번을 쓰면은 얘도 이렇게 됩니다. 음, 그래서 무한으로 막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도 뭐 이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습니다. 공속이 근데 말이 안 된다. 오 점 칠 초. 원래는 다른 사람들은 육 초인데 전 기본 스탯이 높은가 봐요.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란 거. 최대 설치는 세 마리입니다.
길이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데. 여기까지네. 와, 진짜 넓다. 되게 넓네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